안녕하세요. 가발과 붙임머리를 전문으로 하는 진주 S입니다. 오늘은 아주 남자분들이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죠. 여기 이마가 땜빵 나시는 분들, M자 이마, 그 다음에 3자 이마, 이러시는 분들이 가발하시기도 좀 애매하고, 하지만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파이시는 분들, 그래서 머리를 자꾸 이렇게 아래로 내려도 여기가 왠지 횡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더러 남자분들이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정말 유용하게 그런 분들이 쓰실 만한 게 패치라고, 이마 패치라고 굉장히 스킨이 얇은 이마 패치가 있습니다. 이마 패치가 있어서 제가 한번 이제 저희 집에는 그분은 탈모로 인해서 M자 이마가 생기시는 분이라 이 M자 부분이 굉장히 좀 넓으신 분은 아예 이 M자 이마만큼 본을 떠서 가발을 맞추셨습니다. 그분 이마가 이렇게 이 부분이 이만큼이 이마가 없는, 머리가 없는 이런 머리라서 이렇게 본을 떠서 가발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아주 얇은 스킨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발을 이마에 딱 맞게 떴기 때문에, 본을 떴기 때문에 그냥 그 본에 맞게 딱 쓰시면 되는데, 저는 이 가발을 어떻게 만질 수가 없으니까 그 패치를 사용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제가 집에서, 샵에서 이렇게 쓰다 남는 보통 이런 조각을 가지고 간단하게 붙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이걸 보통 이마 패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 뒤에 여기에 가발 테이프를 붙이는 겁니다. 가발 테이프를. 물론 가발 테이프는 종류가 단기용, 중기용, 장기용 이렇게 나눠지는데, 내가 필요에 따라서 맞게끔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 테이프 선택은 가발을, 이 패치를 구입하시거나 맞춤을 하실 때 전문가와 상담을 하셔서 본인 스타일에 맞는 그런 테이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요 뒤에 테이프를, 가발, 일반 테이프가 아닙니다. 가발 테이프를 요 뒷면에 여기에 붙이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 가발 테이프가 붙여져 있는 상태이고, 제가 머리에 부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여기는 이렇게 머리숱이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 이렇게 이 부분에 여기 이 부분에 머리숱이 지금 비어 있습니다. 근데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가 더 심하게 비어 있죠. 그 비어 있는 부분을 이 가발을 비어있는 부분에 머리 가발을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겁니다. 이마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보통 이렇게 같이 손질을 하시면 이 이마 부분에 행한 부분에 머리를 채워주니까 굉장히 그리고 또 이게 또 필요하지 않거나 사용하지 않을 때는 따로 보관을 하셨다가 내가 또 필요하시면 그때그때 말 그대로 패치는 내가 필요한 상황에 맞게 그때그때 떼었다가 붙이는 거니까 이렇게 편하게 이용을 하시면 의외로 이런 이마 부분이 고르지 않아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신박한 그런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이런 패치 정도 사용하는 방법을 알고 계시면 굉장히 편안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잘 붙여져 있죠? 지금 만약에 지금 제 머리하고 이게 붙인 머리, 이 붙여놓은 머리가 색깔이 다르니까 약간 어때요? 깜짝 같죠? 물론 색깔이 틀려서 표시가 이렇게 색깔이 틀려서 이 부분인가 이렇게 표시는 나지만 만약에 색깔이 똑같다 그러면 정말 Good. <laughs> Good입니다. Good. 그래서 이렇게 M자 이마나 3자 이마 아니면 이마가 이렇게 고르지 못해서 굉장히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은 이런 패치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이마 라인을 해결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절대 고민하고 짜증내지 말고 이런 방법으로 또 그렇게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떤 패치, 이마 패치를 소개해드렸고, 이마 패치 사용 방법, 이마 패치 이렇게 붙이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구독을 해주시면 더 용기가 생기고 기운이 생기니까 많은 구독 부탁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참 이거 뗄 때 이거 테이프는 여기 만약에 강하게 부착을 하려고 글루나 본드나 이런 걸로 접착제로 붙이게 되면 리무버로 떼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붙여놓은 거는 우리 가발 테이프로 붙였기 때문에 접착제나 이런 거 소용없이 그냥 이렇게 잡고 떼시면 됩니다. 이거 잡고 너무 얇아서 잡고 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잡고 떼시면 되니까 접착제 테이프를 사용하면 접착제나 이런 거 필요 없이 이렇게 필요할 때, 이렇게 필요할 때 이렇게 붙여, 필요할 때 붙이시고 또 저녁에 샴푸하기 전이나 그러실 때는 떼어놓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머리카락에는 테이프가 잘 안 붙지만 우리 보통 피부에는 이 가발 테이프가 정말 잘 붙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마 같은 경우는 머리카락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접착력이 굉장히 강하죠. 뗄 때는 이렇게 간단하게 또 이렇게 보관을 하셨다가 또 내가 조금 또 필요하실 때, 그리고 이 테이프에 이 접착력, 이 테이프의 접착력이 떨어지면 테이프에 이 접착력이 떨어지면 이 테이프는 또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교체를 하실 때는 이렇게 핀셋을 이용해서 이 테이프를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네, 오늘 이런 패치가 있으면 굉장히 간단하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laughs> 감사합니다.